안녕하십니까. 아, 이천배입니다. 자, 오늘은 유월 삼십일 마지막 경마 주간입니다. 자, 제가 또 오늘 아침에 잠깐 방송을 켰는데, 아, 오늘 승부경주를 좀 확실하게 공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승부경주는요, 어, 배당이 여섯 배 이상, 배팅의 가치 여섯 배 이상이 나올 만한 경주를 잡았습니다. 일단 일 경주, 부산 일 경주는 아, 삼 번 마가리타가 아, 배팅의 중심이 축이 될 것 같고요. 아, 이 경주는 구 번 금화 휴주희가 아, 자기 몫을 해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이 경주는 큰 배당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예요. 적중은 뭐 팔리는 대로 불러주면은 에, 적중은 어느 정도 나오겠지만, 아, 이천배는 에, 뻔한 인기 마필 위주로 어, 경마 예상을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송곳같이 빈 곳을 파고 들어가는 그런 에리암을 가지고 경마 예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삼 경주부터 아, 뚜렷한 충마가 없는 가운데 에, 일단 중배당 이상을 한 방 노리겠고요. 아, 사 경주, 사 경주 역시 믿을 수 있는 충마는 없습니다. 아, 인기권 접전처럼 보이는데 일단 최대한 압축해서 때리는 승부처로 사 경주를 잡았고요. 에, 오 경주가 일단 메인 승부입니다. 여기 이제 이천배가 노리는 승부처인데, 에, 이천배가 노리는 충마가 비인기권 마필이라 배당이 좀 나와줄 것 같고요. 자, 육 경주는 아, 구 번 햇빛재즈가 자기 몫을 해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배당이 안 나오고요. 이제 문제 칠 경주인데, 에, 오늘 끝장 승부인데 저는 구 번 영광의 레전드를 믿지 못합니다. 에, 서승원이가 올라탔는데, 에, 따라서 어, 이천배가 오늘 칠 경주를 에, 최대 하이라이트 승부로 잡고 가는데 여기서 한번 찍히면 제대로 한번 먹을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유월 삼십일 금요일 경마. 제가 왜 이 아침에 지금 아홉 시 십사 분인데 글을 안 올리면서 이렇게 뭐 승부 경주만 공지를 하고 경마를 진행하시냐, 진행을 하냐면요.
이천배 팬들이 이천배가 때리는 배당에만 관심이 있지 이천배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풀어나갈 거에는 관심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메인 승부가 아, 만약에 오늘 같은 예를 들면 오 경주 칠 경주가 이제 메인급 승부 경주인데, 예, 오 경주 칠 경주 되기 전에 예, 오늘 총량으로 확보했던 배팅 자금을 다 올인을 당해요. 오 경주 칠 경주에는 손가락을 빨고 있거나 아니면 때려도 많이 못 때린단 말이죠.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 제가 아침에 바쁘지만 에, 승부경주만큼은 확실히 공지하고 팬 여러분들과 같이 항구라를 하겠다 이거죠. 이천배 그 에이알에스 변경이 좀 자주 자주 일어나가지고 좀 팬들한테 혼선이 와요. 그래서 혼선이 와서 다시 한번 공지하는데 공육공 삼백 번에 육육둘 드리고요. 마감 십 분 전에는 청취가 가능하고 삼십 초 이내에 전화가 끊으시면은 가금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이천배 움직이는 폰은 공일공 육삼구육에 칠일삼삼 번, 물론 세컨폰 가지고 있습니다. 제주는 오 경주, 칠 경주, 구 경주인데요. 아, 칠, 구 경주에 한번 임팩트 있게끔 때리겠고, 아, 지난주 제주경마 성적 좋았습니다. 다 배당으로 모셔드렸고요. 심지어 삼쌍승식 천이백 배당 이천배도 맞춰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요즘 제주도 뭐 이천배 팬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주도 마번이 상당히 무섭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단 제주도는 많은 금액으로 배팅하지 마십시오. 이거 제주경마는 진짜 아무도 모릅니다. 따라서, 어, 저렴하게 최대 한수율을 좀 노려달라고 부탁을 드리겠고요. 아, 뭐 이거 이천배가 아, 메인 승부만큼은 일반 경주도 그래요. 똑같이 배팅합니다. 이천배가 보내는 팬들에게 보내는 현장 문자를 그대로 배팅합니다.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분명히 이천배 믿고 따라오시면 이긴다라는 거, 아, 확실하게 보여드리겠고요. 부산 승부경주 삼 경주, 사 경주, 오 경주, 칠 경주 중에 삼 경주부터 중배당 이상을 노리고요. 오 경주와 칠 경주가 메인급 승부경주인데 <clears throat> 특히 칠 경주 큰 배당까지 한번 잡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분명한 건 이천배가 팬 여러분들과 똑같이 배팅한다라는 거, 이 점 분명히 인식하시고요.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천배는 제가 배팅하지 못할 마번을 팬 여러분들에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좀 많은, 많은 적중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에, 많은 적중이 안 나와서 좀 아쉬움은 있어요. 아쉬움은 있는데, 아, 일단 뭐 맞춰내면 배당 임팩트가 크기 때문에 에, 이천배 승부에서는 에, 제대로 찍히면 에, 한 구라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에, 따라서 뭐 제가 거두절미하고 제주도는 요즘 물이 좀 올랐고요. 이천배 승부처에는 아, 찍히면 한탕. 지난주 일요일날 일경주에 텐 번 육 번, 텐 번 구 번 추천해가지고 텐 구 삼으로 돌았는데 쌍승식 백사십칠 배, 복승식 육십 배, 좀 아쉬움이 남는 승부처였는데 워낙 배당 임팩트가 여섯 배가 아니라 육십 배에 해당됐기 때문에 상당히 팬들에게 에, 임팩트 있는 각인을 시켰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번 주에 새롭게 시작하는 에, 칠월 달에도 팬 여러분들과 좋은 배당에서 각, 같이 에, 울고 웃는 이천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